네, 안녕하세요. 반대머리라고 합니다. 저를 아시는, 아시는 분? 아, 아직 멀었구나, 내가. 음, 그, 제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면, 원래 학원에 잘 나타나는 사람은 아니에요. 학원을 사실 여러분들 상대로 처음 하는 특강이야. 왜냐하면 저는 아, 사관학교 입시 전문 컨설턴트 혹은 카운셀러 정도의 포지션으로 여러 해 동안 여러분들 선배들한테 조언을 해주던 사람이에요. 우리나라 군인들이 갖고, 갖는 가장 기본적인 정신자세 중에 하나가 바로 뒤에 있는 말이에요. 읽을 줄 아는 사람. 그럼 단점은 뭐냐고? 단점 뭘 것 같아? 뭘 것 같아? 네, 단점은 군인이야. 사관학교 장, 단점은 군인이라는 거예요. 자유를 제약받고 남들보다 힘든 일을 해야 되고 남들보다 많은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. 그래야만 내 가족, 내 나라가 평안하게 굴러가니까. 반드시 알고 지원을 해야 돼요. 군인이 뭐 하는 거라고? 아까처럼 월급 많이 주는? 아니, 그 월급을 받는 이유는 나라가 그들이 나라를 위해, 조국을 위해서 헌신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대우를 해주는 거예요. 힘들어요. 반드시 알고 지원해야 될 점이에요. 결국 여러분들 선배들이 알려준, 저는 이렇게 해서 성공한 것 같아요, 아저씨. 삼촌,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, 애들한테. 음. 그렇게 해서 몇 년간 들었더니 나온 공통점이 있어. 두 가지. 기출문제 많이 풀어보라고 하세요. 기출문제. 내가 만약에 내 손에 가슴을 얹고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 생각하면 지금이라도 최선을 다하면은 다 이루어져. 다. 다 이루어져. 장담할 수 있어. 이, 이 시간 이후로 내가 수능이 끝날 때까지 그 가슴을, 수능 끝난 날 내가 반대머리 아저씨 본 다음 날부터 정말 열심히 했던가 생각해서 그래, 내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했어. 그런데 결과가 안 좋은 사람은 날 찾아와. 거짓말이야. 그거 있을 수 없어.
반드시 잘 돼. 다시 한번 정리하자. 일 차 시험 제일 중요하고 면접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해. 근데 체력이나 가산점도 꼭 챙겨야 되는 사항이고 자소서나 지원동의서는 어, 솔직하고 정직한 게 최고야. 꾸미려고 그럴 필요 없어. 그게 제일 중요해. 예? 그리고 일 차 시험 팁은 아까 말한 두 가지. 그, 어? 시간 관리 그리고 기출문제 많이 풀어보라는 거. 그건 오늘 여러분들 충분히 알고 갈 거 다 알고 가는 거야. 또 봅시다.